지금 전광훈 목사님도 오늘이 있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지도하신 분이 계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 짧게 얘기하면 스승 같은 분이고 길게 얘기하면 교육 전도를 너무나 잘하신 분입니다. 오늘날 전광훈 목사님이 세계적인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진짜 키워내 주신 분입니다. 이태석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애국 성도, 애국 국민 여러분 감사드리고 해외 동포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저 앞에 있었는데 갑자기 전광훈 목사님이 올라오라고 그래서 올라왔는데 뭐든지 좋으니까 몇 말씀 하는 게 좋겠다고. 그래서 저는 전 목사님한테 갑자기 차출돼서 여러 번 이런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뵈니 감사드리고, 저는 50년 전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 중고등학교 다닐 때 그 교회는 교육전도사라고 저 하나 신학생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도하는데 저분은 그때 벌써 말씀 충만, 성령 충만을 이미 체험해서 저분은 영계에 큰 일을 하실 분이다. 어려서부터 그렇게 제가 봤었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50년이 지났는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교회사에 또 정치사에 전광훈 목사님 이상 많은 군중을 모은 적은 잘 못 들은 것 같아요. 저분이 가는 곳은 무조건 사람들이 많이 모이십니다. 그래서 그때 학생 때도 우리 전광훈 학생은 말씀과 기도, 그 교회를 산꼭대기다가 베다니 교회라고 최복규 목사님 시무하시는 교회였는데 건축하는데 학교 갔다 와서 세멘, 모래, 자갈을 끝까지 전하려고 헌신을 하고, 그러니까 학교 갔다 오시면 교회만 더 들려서 그런 일을 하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한 그런 분입니다. 그때 제가 산상에 삼각산에 기도하러 가자 하면은 남자 학생들이 무조건 따라와서 거기서 기도 훈련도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그때 말씀 암송 그리고 기도 이 운동을 쭉 전개했는데요. 벌써 그때부터 저분은 달랐어요. 그런데 어려서부터 이제 그랬는데 그때도 벌써 제가 기억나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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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말씀 보고 그리고 교회 봉사 헌신하고 그러더니 제가 제자지만 참 사랑하고 또 존경합니다. 왜 그러냐면 목회로 보나 부흥운동으로 보나 애국운동으로 보나 저는 뭐 신들매도 감당 못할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께서 이런 운동을 하면서 날마다 이걸 하시는데 우리 집사람도 저기 와 있지만은 광화문도 가고 저렇게 앞장서서 하시는데 우리는 뒤에 가서 기도라도 열심히 해야 되지 않느냐. 아이, 박수 치려면 좀 세게 쳐주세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저보고 그 토크를 와서 이영한 목사님하고 하라고 그래서 가서 한 40분 했습니다. 이야, 조회수가 얼마나 올라가고 저 때문에가 아니라 우리 전광훈 목사님 때문에 내가 유명 인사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뭐라고 썼는 거 하니, 훌륭한 스승 밑에서 훌륭한 제자가 나왔다. 근데 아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는 않은데 제가 아주 유명 인사가 되고 그랬는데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애국운동에 이렇게 워커힐에도 꽉 모이시고 하는데 제가 부탁드릴 말씀이 있어요. 제가 저 롯데 호텔이나 세종홀에서도 부탁을 드렸어요. 아까 어떤 교수님도 그러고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전광훈 목사님 하면은 하나님 사랑과 영혼 사랑과 교회 사랑과 한국교회 그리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라 할 때 두 번 가라면 섭섭할 정도로, 아니 제가 그런 말도 했어요. 한국교회 목사님이 30만 명이라는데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투쟁하다가 감옥을 세 번씩이나 갔다 온 분은 제가 알기에는 저분밖에 없습니다. 저는 저분을 체포해 가고 하는데 제 방에서 눈물을 흘리며 미친놈처럼 울고 그랬습니다. 저분이 무슨 죄가 있는데. 그래서 저분의 나라 사랑, 한국교회 사랑, 영혼 사랑, 목회와 애국운동하는 본질적인 거, 그거 보시고 무조건 후원해 주시고 박수 보내주시고 그거 보고 우리 함께 뭉칩시다.
뭐 요전에 한기총 저도 예전에 오래전에 실행위원도 다니고 했지만, 아니 이분을 무슨 이단이라고 정죄하려고 하다가 중단하고 소명기회를 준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제가 합동 측의 총회 임원도 했고 재판국장도 했습니다. 13,000교회 사건을 다 처리했는데, 전광훈 목사님이 만약에 이단성이 있다고 그러면 대신 즉 저분의 노회에서 다뤄야 되고 또 총회에서 다뤄야 되고, 교회는 당회와 또 노회와 총회가 있는데 한기총회 당신들이 이단 무슨 위원회라는데 나한테 그것 좀 알려줘라. 첫째는 어느 신학교를 나왔나, 둘째는 어느 총회 소속인가, 세 번째는 당신들이 어디서 목회한 흔적과 지금 교회는 어딘지 주소 좀 한번 일러달라. 내가 찾아가 보겠다. 근데 아직 안 왔어. 그래서 내가 당신들은 전광훈 목사님을 소명 기회를 준다고 그러는데 저분이 당신네한테 가서 소명할 사람도 아니고 내가 볼 때는 소명받을 자격도 없어. 그래서 우리 전 목사님의 사역에 여기 참 우리 교수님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협조하시는지 저는 유튜브 다 보면서 또 광화문은 참석하고 하는데요. 이분의 나라 사랑과 다시 말하지만 교회 사랑과 영혼 사랑, 예? 목숨을 바치는 애국운동, 그것만 보시고 박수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200석 운동 하는데요, 의정부의 호원동 쪽에 그 지도자들, 만부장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저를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뭐라고 하는 거니, 전광훈 목사님은 만나야 인사도 안 되고 누군지 우리 알도 못하는데 목사님이 스승이라니까 목사님 팔으면서 이 그 자유마을 운동을 하니까 저보고 후원을 해달라고. 아, 좋다. 내가 밥 사라면 밥 살 거고 장소 내놓으라면 장소 내놓을 거고 의정부 이런 대여하면 내가 앞장서서 후원을 하겠다 그랬습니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엊그제 고세진 목사님의 유튜브를 보니까 전광훈 목사님을 욕한다고 하는데 조용히 있던 당신들은 애국운동으로 무엇을 했습니까? 하는데 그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예요. 우리 고 박사님이 하시더라고. 아니, 욕한다고 그러는데 당신들이 나라를 위해서 감옥을 갔어, 물질을 내놨어, 시간을 내놨어.
한국교회 목사님들 부탁합니다. 내가 뭐 스승 될 만한 자격도 없는데 그때 어쩌다가 그 교회는 신학생이 나 하나라 저런 분들을 지도했는데 이 양반하고 여기 가끔 연설하는 손원배 목사님하고 또 뉴저지에 허봉기 목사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들은 벌써 그때 학생 때 내가 오늘 삼각산에 기도하러 간다 하면 다 따라와요. 가서 흩어놓고 기도시키면 열심히 하고. 그런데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마침 그때 하나님 축복으로 교육부를 맡았는데 저 세 사람이 그때 나온 인물이에요. 아니 다 목사들도 얘기해보면 전 목사님에 대해 여러분 빼놓고 아주 그 나쁜 인상만 가지고 그래요. 왜 욕하느냐? 왜 정치하느냐? 야! 나도 욕한다. 나도. 문재인이가 나라를 북한에 바치려고 하는데 욕을 않는 사람이 문제야. 예? 욕하는 전 목사님은 목숨을 내놓는데 당신은 뭐 했어? 아이, 박수 치려면 세게 쳐주세요. 그래서 200석 운동도 그렇고 자유마을 의정부 대회는 제가 미국에 갔다 와서 우리 아까 조금 상의 드렸습니다. 우리 한번 내가 있을 때 내가 앞장서서 헌신하고 하게. 여러분 정말 우리 전 목사님 밀어주시고 대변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아니, 이 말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라고는 분이 없었으면 정권 교체 됐습니까? 됐어요? 안 됐어요? 윤석열 씨가 대통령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혹시 참모라도 이거 들으면 당신들도 다 여기 나오고 전 목사님 앞에 와서 감사 인사하고 협조하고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태석 목사님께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훌륭한 제자 밑에는 꼭 훌륭한 스승이 있다는 걸 오늘 여러분 현장에서 목격을 했습니다. 그동안 전광훈 목사님은 혼자서 그렇게 다닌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 <laughs> 훌륭한 목사님이 또 훌륭한 제자를 키워내듯이 전광훈 목사님이 앞으로 대한민국의 전광훈 목사 같은 이런 수많은 제자들을 또 길러낼 것입니다. 두 분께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